지난 영상에서 CPU 오버클럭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AMD 라이젠 계열 CPU의 바이오스 최적값을 알려드릴게요. 설정에 사용한 CPU는 Ryzen 5 3600이고요. 메인보드는 MSI B450M Mortar입니다. CPU와 메인보드 종류가 다르더라도 라이젠 계열이면 대부분 설정값은 비슷하고요. 특히 라이젠 마스터 설치하신 분은 이번 영상과 다음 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바이오스 설정과 라이젠 마스터 설정값이 안 맞으면 최악의 경우 CPU 성능이 3분의 1로 뚝 떨어집니다. 참고로 제가 말하는 최적값은 극강의 오버클럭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요. 위험 부담 없이 제조사가 보장하는 최대 clock을 뽑아내거나 소음 대비 최대 성능을 내는 겁니다. 예를 들어 라이젠5 3600은 기본 3.6GHz, 최대 4.2GHz까지 AMD에서 보장을 하는데요. 첫 번째 설정값은 대기 상태에서는 최저 clock을 유지하다가 최고 4.2GHz까지 상승하는 대신에 소음은 항상 최고를 유지하는 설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설정값은 대기 상태에서 최저 clock을 유지하다가 최고 3.9GHz까지 상승하고요. 대신 소음은 최저였다가 성능이 올라갈수록 증가하는 설정값이에요. 첫 번째 설정은 고사양 게임이나 3D 모델링을 하는 분께만 추천하고요. 두 번째 설정은 대부분의 사용자에게 추천하는 값입니다. 이유는 대부분의 작업에서는 여기까지 CPU clock이 상승할 필요가 없고요. 얘는 대기 상태에서도 소음이 최고치이기 때문에 상당히 시끄러워요. 먼저 게임 부스트라는 항목이 있는지 찾아보시고요. 이게 있다면 활성화를 시켜 놓으세요. 이건 A320 같은 저가형 보드에는 없고 아마 B450 모델 이상에만 있을 겁니다. 그리고 CPU 설정 쪽에서 오버클럭을 찾으신 후에 Precision Boost Override, 줄여서 PBO라고 되어 있을 텐데요. 이 항목을 찾아서 어드밴스드 또는 오토로 설정을 해두시면 돼요. 이건 바이오스마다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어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요. 메뉴를 클릭해서 직접 찾아보셔야 돼요. 그리고 라이젠 마스터가 혹시 설치되어 있는 분은 크리에이터 모드 쪽에 에코 모드가 연두색으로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돼요. 여기 설정이 잘못되어 있으면 CPU 속도가 3분의 1로 뚝 떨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게임 모드 같은 경우는 어디에 있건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사용을 하시면 부하가 많이 걸리는 작업을 할 때 제조사에서 보장하는 최대 속도까지 올라갈 수 있고요. 라이젠 3600 같은 경우는 보장하는 최대 속도인 4.2GHz까지 상승하는 걸 보여줍니다. 참고로 CPU clock은 항상 4.2GHz 최고치를 유지하는 게 아니고요. 대기 상태에서는 최저치를 유지하다가 부하가 많이 걸릴수록 clock이 상승해요. 그러니까 전력 소모량이 급격하게 늘어나거나 하지는 않고요. CPU 수명이 줄어들거나 하지도 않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제조사에서 보장하는 한계까지 올라가는 거거든요.
자, 이 경우는 게임 Boost 항목이 있다면 이 항목을 비활성화 시켜 놓으시고요. CPU overclock 쪽에서 PBO를 찾아서 Advanced 또는 Auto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라이젠 마스터도 첫 번째 설정과 마찬가지로 에코 모드가 녹색으로 들어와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설정을 해두시면 CPU clock이 3.97GHz까지만 올라가는 대신에 평소에는 소음이 거의 없습니다. clock이 최고치로 올라갔을 때만 소음이 커지고요. 대기 소음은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조용해요. 자, 이 상태에서 시네벤치를 돌리면 벤치마크 점수가 9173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자, 그래서 시네벤치 값을 비교를 해보면 첫 번째 설정은 9724가 나왔고요. 두 번째 설정은 9173, 차이가 꽤 나죠. 그런데 렌더링 프로그램을 돌려보면 걸리는 시간은 똑같습니다. 둘 다 1분 5초라고 돼 있죠. 자, 이런 이유 때문에 대부분의 사용자는 두 번째 설정으로 사용하시는 게 무난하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게임을 할 때 조금이라도 프레임 상승을 원하는 분은 첫 번째처럼 설정하시면 됩니다.